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맨입니다. 네, 오늘은 어, 네, 친척, 아, 친척이래. 아, 뭐, 아, 저의 고맨들과 함께하는 예스님과 어, 님, 어, 투투님?
어머?
투투님?
투투님 뭐예요?
투투님이 어디 있어요?
투투님, 어?
어, 오케이!
저요 지금
야, 야, 나 노아 타다고 병신아! 와우, 씨발!
아프겠다.
아니, 아프게 했다가 문제가 아니라고! 아이템! 헐, 미친.
아니, 인벤 세이브 안 켰나요?
쌍. 헐, 쌍. 헐, 쌍. 헐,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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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fuck you. 아, 쌍. 아, 씨발.
오야, 얘 있어!
와!
와! 어, 왜 다행이다.
<laughs> 나 목소리 개껐죠?
와, 씨, 깜짝아.
어,
존나 무서워.
죄송합니다.
네, 물에 깔렸다. 아, 아이템 있겠지, 아이템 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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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지.
용암 좀, 용암, 용암 좀 퍼야 될 텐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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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용암을 퍼야 될 텐데.
어, 살았다.
양동이 줘봐요. 제가 퍼줄게요.
아니, 비켜, 비켜보셈, 비켜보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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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용, 니, 니, 우리 용암이 타면 님 죽음. 어.
어, 저 좀 살려주세요.
당신 안 죽었잖아요.
니, 님, 니, 저, 저, 그거 좀, 저 벽돌 좀.
양동이 줘봐요. 양동 줘봐요.
아, 진짜.
제가.
벽돌, 저, 돌 좀.
아, 양동 좋아요.
돌 좀, 돌 좀.
제가 해... 아이, 진짜.
돌 좀.
먹어라, 먹어. 애따, 애따.
아, thank you, thank you.
아이, 진짜. 애따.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아이, 에이, 에이.
아, thank you. 아, difficult. 아, 아, 디, 아, difficult.
니나 처먹, 처먹.
아, 네, difficult. Difficult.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ne.
설마 그걸 따라하는 건 아니겠지.
빠빠빠빠빠빠. 네, 알람이 울리면, 네, 알람을 제가 설정해놔가지고, 알람이 울리면 영상을 끝마칩시다. 어, 나 수박 먹어야지. 배고프다. 세 개밖에 안 나왔어, 진짜. 왜요?
떨어져 죽는다.
어, good job. 와우, very good job.
근데 저도 다감 좀 주세요.
아, 잠깐만요. 저 이거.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좀 이어야 될 텐데, 그러면.
어, 아, 저, 아니, 저 이거 이어드릴게요. 비켜보세요.
제가, 제가 제 옷을 벗어드리죠.
아이,
이상한 생각.
와, 와, 철벽 수비 해놨네. 철벽 수비.
톡, 톡. 아이고.
자, 일로 오세요.
어, 어디?
아, 비켜보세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에헤, 에헤.
왜요?
아, 울리고 있어. 나쁜.
봐봐. 아이, 야, 이거, 이거 줄 거예요.
야비야. 아, 아, 삐쳤는데, 아.
이거 준다. 야, 준다고 벗은 건데? 준다고 벗은 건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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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고 무서운데 안 맞는데요.
어머, 준다고, 왜 준다고 벗었잖아요, 저.
아, 님 비켜보세요.
넵.
네.
준다고 벗었는데. 벗었는데.
저, 그거, 그거 계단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빠. 계단.
근데 문제는 제가 걸을 수가 있을까요? 거, 너무 높아서.
저 물을 뿌려드리면 그 물을 타고 오세요. 아이고.
근데 그다지 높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호보, 아씨. 근데 왜 그, 아! 병신 같은 놈이. <laughs> 이건 뭐야?
몰라요. 저한테는 아, 그거 자르세요, 자르세요. 그거 그냥 돌만 자르시면 다 날라갑니다.
독. 아, 까비! 아, 한 칸 더, 한, 했으면 됐는데. 아씨, 즉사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왜요?
투투님 빨리 오세요.
선생님, 제가 길 이어드릴게요.
투투님 제가 옷, 옷 벗어드릴게요.
어, 깜짝아, 씨.
용암이 내려온다. <laughs> 하하하. 꿈일 거야 이거. 그러죠?
예.
물이겠죠? 생명의 물.
물이겠죠.
빨간 물이 내려오네요. 아, 온수 틀어준 걸 거예요.
네, 온수.
아우, 온수가 너무 뜨거워서 도망가고 있어요. 사망. <laughs> 사망.
죽었어요? 그 아이템은요?
없죠, 이제.
아니, 인펜 세이브 되는데 지금?
아, 그래요?
오, 좋다. 죽어도 그대로라니. 요즘 세상이 좋아졌군.
어떤 시기가 죽는겨, 계속.
아, 죽는 게 아니고요.
모르겠어요.
이거 온수 때문에 죽고 있어요, 계속.
그래요?
아, 이거 온수 좀 그만 뿌려.
님 온수에 맞으면 님 그거 아, 아이템 없어짐. 님 차에 떨어져 죽으셈. 님 온수에 죽으면 님 죽음. 아이템 없어짐.
괜찮아. 나라고, 나한텐 모래라고밖에 없어.
님 돌이 있잖아요.
돌 하나. 아, 온수 맞으면 안 돼. 온수 맞으면 안 돼. 온수 맞으면 안 돼. 여기까지만 하고 물 뿌려주세요. 제발, 제발. 온수, 온수, 그만, 그만 온수.
님 이제, 님 이제 죽어보, 한번 죽어보셈.
그만 온수.
님 한번 죽어보셈. 네.
빨리 오세요.
어, 온수가 앞에 있네요.
님 한번 죽어보셈. 다시.
여기 온수 뿌렸어요?
아니, 아니, 다시 죽어보셈.
어, 온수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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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저 한번 찜질.
온수 피했어요.
어, 님 빨리, 님 물러가셈!
아, 피했어. 겨우 피했어. 겨우 피했어.
님 다시 죽어보셈.
어, 아유 진짜 온수 정말 뜨거워.
아, 진짜. 아, 온수 그만 뿌려.
온수 너무 뜨거워요. 온수 좀 닫으세요.
네, 다 됐습니다.
오.
어, fuck it! 아! 나! Fuck it! Fuck it! 아!
온수가 아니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 내 구독!
축하합니다.
내 구독, 내 구독.
그래도 온수가 아니니 아이템은 지켰네요, 레인보우님.
빠빠빠빠빠. 독.
어? 죽어?
어?
야, 아이템. 아, 야, 주라.
어.
아, 주기, 주겠습니다. 주겠습니다.
아, 주라.
겨우 아이템 살렸어요.
다 줘.
지금 주고 있어요.
다 줘.
지금 주고 있어요.
왜?
겨우 살렸습니다. 나무 열 개, 나무 열 개.
아니, 왜, 왜, 왜 레인보우님한테 줘요? 씨발놈아!
빨리 내놓으셈.
병신아, 내놔!
네, 됐어요.
아, 개새끼, 씨발.
끝? 님, 님 신발, 신발, 신발.
아, 내놔라, 개새끼야, 씨발.
아, 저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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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 나도 이거 지랄이야.
달라고! 이 씨발놈아!
오케이.
아, 근데 저 어떻게 갑니까, 이거?
아, 나 죽을 거야.
저만 가면 됨.
네?
저만 가면 됨.
나 나갈 거야.
나 배신 안 한다면서, 아.
아, 뻥이 뻥이 누구야? 아, 야, 배신 누구야? 아, 배신 누가 있냐? 아.
배신, 누구 했어요?
누구겠어요?
Come on.
영어로 써있는 사람.
Come on. 다 영어인데?
다 영어인데.
어, 어, 그러니까,
<laughs> 우리 모두, 우리 모두 배신했나봐요.
아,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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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글자가 R이에요. 이 다, 다 할 텐데, 그러면?
어, 살려줘!
R이라고 하면.
사과물이 방금 전에 떨어졌던 거로.
아, 그럼 저가 다리를 사다 사다리 사다리.
네. 아, 뭘 해주세요, 뭘 해주세요.
아, 저 차라리 블럭을 줄게요.
아, 사다리?
블럭.
사다리 좋은데?
블럭을 줄게요. 차라리.
그냥 내가, 아니, 그냥 제가,
아, 사다리 사다리? 블럭. 슈. 조준 조준 아, 조준 조준. 잘, 잘 드셈. 톡. 오, 완벽하다. 어, 됐어. 싹, 싹 오셈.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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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저 이거, 이거 더 패드, 디패드 작아가지고 이거 죽는 거 아니죠? 물까지. <laughs> 물까지. 아, 온수! 온수 그만! 온수, 온수! 온수 하지 마세요. 배, 배신하지 않기로 했잖아요.
예, 물 그래도 뿌려드렸어요.
배신한 사람이 누군데?
누구? 아, 님, 님, 코블스 이제 다 내놓으세요. 아니, 그럼 님 죽음.
아, 네네.
분명히 지금,
아, 저, 이거, 과, 이거 광부일 할게, 광부일 할래요.
다섯 개밖에 없음? 아, 그럴까요?
네.
그러면, 어, 그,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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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스카이프가 끊어졌나봐요.
아, 그런가? 스카이프 다시 연결하고 올게요. 잠깐만, 영상 잠깐만. 멈추, 멈, 정지하면 아닙니다.
아, 제가 연결할게요.
네.
아, 전 무음이기 때문에. 됐어요.
네, 됐습니다. 네, 스카이프 연결됐고요. 예수님?
네.
아, 네, 예수님 어디세요?
저요?
네.
카톡이요.
시리즈가 약한, 약.
카톡해요? 아니, 지금 영상 찍는데 카톡이 뭐임?
아우야.
아니, 어차피 재료가 없는데 어떻게 삽니까?
네?
재료가 없는데 그,
와, 진짜 배신했다고 하는 거.
아니, 준다고요.
와, 뻥. 아, 이거 C 드릴게요. C, C, C.
네?
C, C X 하기 전에 C 드릴게요.
아, 괜찮은데? 니마.
네. <clears throat> 네.
음.
아, 근데 내구성 없네. 별로. 아이, 괜찮습니다.
우리들의 연인. 네.
내구성이 없어도 먹을 것만 있으면 살 수 있거든요.
아이씨. 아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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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카톡 집. 어, 네, 알람이 울렸네요, 네. 네, 그러면, 네, 영상을 끝마치려고 하는데, 욕 좀 작작하죠, 네. 네, 야, 네, 욕 좀 작작하죠, 네. 그럼 다 같이 뿅!
뿅!